하이하이, 김개미입니다. 드디어 이제 설이 다가와서 이제 피파 온라인에도 설 플레이 버닝이 되었는데 일단 사 일 동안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 다 진행을 해놨거든요. 이거를 까서 하루 참여해서 얼마가 나오는지 간단하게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바로 상자 한번 받아볼게요. 오백, 육백, 구십삼 special pack. 이거는 비피가 날 것 같죠. 비피 받아주고, 오! 원 플러스 원 구정 버닝 선수팩 상자까지 같이 주네요. 다음 보상. 자, 오버롤 구십삼에서 오 강은 받을만 합니다. 이건. 요거는 받고, 그 다음에 버닝 상자 또 원 플러스 원으로 주고요. 오, 돈이 많이 나왔는데? 이천만 원까지. 어, 이건 이천만 원. <clears throat> 자, S 상자까지. 자, 이천오백, 이천칠백오십, top price 삼백, 이천이백이니까, 오, 이천칠백오십 받을게요, 그냥. 이건 그냥 비피 받는 게 더 이득이지 않나. 자, 됐고요. 그래서 이 포인트를 또 모아서 또 이런 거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포인트가 지금 사 포인트가 있는데 하루마다 스페셜 포인트로 교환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삼에서 오 강이 있네요. 이, 오! 비피 카드도 꽤 많이 주고, 이거 한번 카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매일매일 주는 것 같아요. 어, 행운의 토티 상자까지. 자, 바로 까봅시다. 자, 설 플레이 버닝 다 받았고요. 자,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신규 다 있죠. 자, 일단은 비피부터. 자, 이천칠백오십, 그리고 이천만 원. 자, 상자 한번 까볼게요. B부터. <laughs> 자, 오버롤 팔십팔 선수팩. 그리고 A 상자. A 상자도 돈이네요. 자, 사백만 원. 그리고 S. 오, 멀티 강화팩. 그리고 에스에스까지. 어, top price 사백. 자, 그리고 TOTY 상자. 토티가 뜨지는 않겠죠? 아, 이천오백만 원. 자, 이제 다 까보겠습니다. 사백. 그리고 이천오백. 육백만 원도 받은 거니까 까고요. 자, 이제 이 카드 팩트만 남아있는데 한번 까봅시다. 팔십팔 선수팩. 자, 걸어 나오죠? 스킵할게요. 페르난지뉴 백삼십. 자, top price 사백 갑니다. 자, 이것도 걸어 나와? 베테랑 주제 폰트 백만 원.
자, 구십삼에서 오 강. 엠씨 하나 뛰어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? 어, 걸어 나옵니다. 자, 하키미 사백, 삼 카네요. 자, 구십오, 구십육 수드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십오, 삼에서 오 강. 여기서 은근히 잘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자, 뛰나요? 뛰나요? 맨시티. 어, 마레즈? 챔마레즈 같은데요. 오, 사 카, 오! 사천이백. 좋아요. 진짜 대박 뜨는 사람은 또 대박 뜰 수 있겠네요. 이건 충분히. 자, 이거 마지막입니다. 자, 또 뛰어나올 레알. 어, 아자르? 오, 은카, 뭐야. 오, 이억 팔천. <laughs> 어, 나이스. 오, 나이스 하네요. 지금 은카. 이거 저 지금 첼시하고 있는데 이거 잠깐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래서, 어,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설 플레이 버닝 일 일차는 총 사억 천 정도 떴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삼 일도 이제 하시는 분들도 알차게 참여하셔서 한번 설 플레이 버닝으로 또 비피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에는 이제 본캐 영상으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